아침 일찍부터 분주하게 학교 통학버스에 내리는 백은영 학생, 에너지시스템과 3학년으로 재학 중이다. 통학버스를 이용하여 여유롭게 등교하는 백은영 학생, 이제부터 대한민국 예비 명장의 학교 생활을 살펴보자.
와, 선생님 이거 비드가 진짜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요?
비드가 예쁘고 일정하게 잘 나왔네.
용접을 잘해 아침부터 칭찬을 듣는 백은영 학생, 기분이 정말 좋은가 보다.
처음에는 어렵고 무서웠는데 지금은 재미도 있고 제가 만든 걸 보면 보람도 있어요.
에너지 시스템과에 들어와 꿈이 생긴 백은영 학생은 자격증을 많이 취득해서 취업을 하는 것이 목표다.
원래는 제가 꿈이 없었는데 지금은 자격증 4개 따서 취업하는 게 제 꿈이에요. 저희 과가 자격증도 진짜 많이 딸 수 있고 취업도 진짜 잘 돼요.
요즘 쾌적한 환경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냉난방 공조장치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더욱 부각되는 전공이라서 취업이나 진학에 유리합니다.
명장님, 그 도면대로 작업을 했는데 유니온 조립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유니온 조립을 할 때는 파이프 렌치 두 개를 활용하는 방법을 몸에 익히면 나중에 배관 기능사나 에너지 관리 기능사 자격 취득할 때 기초가 되니까 활용을 하는 방법을 취득을 이렇게 하면 배관 기능사나 배관에 관련돼 있는 자격을 취득할 때 제일 기초가 되니까 상당히 도움이 되고 확실히 잘 할 수가 있어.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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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에너지 시스템과는 2015년부터 산업인력공단과의 협약을 통해 매년 명장님과 대한민국 산업현장 교수님에게 숙련기술을 전수받고 있다.
학생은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요?
저는 일반계 고등학교에 있다가 적응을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부모님의 추천으로 여기 에너지 시스템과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선생님, 다 완성했습니다.
다 있니, 종우야?
네.
한번 볼까? 네, 중학교 때 성적이 안 좋아도 자격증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학을 자주 잘 가게 되더라고요.
에너지 시스템과에서 다시 대학 진학의 꿈을 찾은 김종우 학생은 자신의 진로를 찾아 행복하다고 한다.
네, 부장님, 저희 올해부터 학과 명칭이 바뀌는 건가요?
네, 올해 신입생부터 학과 명칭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선생님 좋았습니다.
어, 준영이 왔구나.
선생님, 근데 이게 뭐예요? 저희 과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올해 신입생부터 스마트 융합 공조과로 학과 명칭이 변경될 거예요.
와, 스마트융합 공조과라니 이름부터 스마트한데요?
산업 구조 변화에 따라서 학과 명칭도 거기에 따라 맞춰봐야지. 그래, 얼른 수업 들어가라.
들어가보겠습니다.
음.
전국 유일의 공조냉동 기술을 교육하는 에너지 시스템과가 이제는 IoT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융합 공조과로 또 한번 거듭나려 한다. 앞으로 스마트 융합 공조과 학생들이 걸어갈 밝은 미래가 기대된다.
스마트 융합 공조과 취업과 진학의 성공!
후회 없는 선택. 우리 함께해요.